아, 씨발.
뭔 말을?
음.
뭐, 일단 지금 구상해둔 거 저거.
그 어떻게 살려야 되지? 근데 하더라도 어떻게 그걸 모던으로 살릴 수 있으려나 그게 문제긴 한데.
그냥 맵은 그냥 그대로 하고 이름만 이제 그 조크인 거임.
음. 그냥 맵은 정상인데 이름이 조크.
네, 그런 거죠, 약간. 아, 요즘 뭐 유명한 거 뭐 없나?
체리님이, 체리님이 약간 그런 닉네임 좀 많이 짓던데. 이상한 닉네임들.
요즘 뭐 유행하는 거 같은 거 없어요? 재밌는 거.
뭐 있으려나.
야, 베파했다, 성공. 아, 베파 성공. 어.
오, 이지.
오, 지지. 하루 만에 되네.
저 사람은 화공을 꺼야 잘해.